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2020년 2월 14일 일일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인데요. 첫 번째로는 백악관 관계자가 중국의 코로나 정보를 확신하기 힘들다, 믿기 힘들다는 얘기죠. 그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지 않습니까? 중국에서 발표되는 숫자와 실제 숫자는 다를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확진자 수가 갑자기 확 늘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역시 그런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망자 수도 사실 원인을 알 수 없게 죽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도 코로나로 인해서 죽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중국의 어떤 그 발표 수치 이런 것들은 여전히 왜곡돼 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2.5% 상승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굉장히 최근에 이제 근래 들어서 가장 좋은 수치가 나왔다. 그러면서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할 필요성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쨌든 미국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하지는 않겠지만 또 인하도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등락 결과입니다. 코스피는 하락 출발했고요. 상승 전환 후에 상승 양봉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하락 출발 후에 상승 전환 그리고 상승 양봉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코스피 흐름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코스피가 결국은 다시 또 반등이 나오는 그런 과정에서 좀 따라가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제약업종의 어떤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수급, 특히 이제 선물 쪽의 수급을 영향을 받았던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해외 증시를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장중에 미국 시장이 다시 반등했어요. 그러면서 다시 반등이 나왔는데, 그리고 이런 부분 역시 심리적인 부분이 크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계속해서 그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예상했던 그 흐름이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역시 예상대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특이사항은 코스피는 전기전자 업종이 강세를 보였고요. 어제도 전기전자가 상당히 강했죠. 오늘 전기전자가 만약에 하락했으면 오늘 지수가 좀 크게 조정받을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역시 전기전자가 버티면서 지수를 버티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반도체 업종이 강했는데요. 서울 반도체가 오늘 상당히 강했어요. 그런 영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오늘 하락 출발했는데 결국은 다시 반등하면서 반등 마감했어요. 보시면은 오늘 흐름이 장 초반에는 좀 약했는데 결국은 반등했죠. 그리고 조정을 좀 받았는데요. 전기전자가 사실 뭐 워낙 강했었기 때문에 지수가 버티는 흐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역시 초반에 조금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좋았었어요. 그 코스피 반등 나올 때 같이 반등 나왔었는데 조정을 받다가 결국은 다시 반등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약업종의 흐름하고 비슷하죠. 제약업종이 조정받으면서 같이 조정받고 막판에 버티니까 또 지수가 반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역시 코스닥은 코스피가 좋아야 같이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코스피가 괜찮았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의 영향을 받았었던 그런 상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흐름을 보면은 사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뭐 기관이 매도를 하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그리고 장중의 모습을 보면은 역시 선물 쪽에 어떤 영향을 받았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선물이 계속해서 외국인 쪽에서 매수를 해주니까 결국은 지수가 반등할 수 있었고요. 또 현물 쪽에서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옵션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그런 흐름이었었고요. 그래서 파생 쪽의 영향이 오늘은 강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중에 오늘 미국 시장이 좋았습니다. 미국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았는데 장중에 흐름이 괜찮았었고요. 중국도 뭐 나쁘지 않았었죠. 그러다 보니까 역시 조금 지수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역시 코스피가 강해요. 어제 이제 말씀을 드렸었지 않습니까? 어제 예상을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기에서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크게 조정보다는 살짝 조정받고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었죠. 결국은 오늘 그게 두 가지가 다 나왔어요. 사실은 뭐 오늘까지 조정받고 월요일에 반등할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인데 하루에 다 나왔다는 건 이건 여러 가지를 내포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현재 시장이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상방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위로 워낙 이제 계속해서 붙들고 있으려는 그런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불안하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심하게 꺾여버리면은 여기서 그냥 추세적으로 쭉 밀릴 수도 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여기에서 조금 더 꺾여버리면은 이게 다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그냥 쭉 더 밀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허무하게 밀리는 모습을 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최대한 여기에서 버티려고 할 겁니다. 여기에서 뭐 크게 빠지려고 하지 않고 2200선 언저리를 최소한 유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조정받더라도 다시 반등이 나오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현재 시장의 어떤 그 속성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은 이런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무너지게 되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붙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지수를 상승시켰던 그 어떤 뭐 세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쪽에서 또 메이저들의 그 움직임에 있어서는 충분히 어떤 그 목적을 달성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목적 달성을 했기 때문에 단기에 그냥 허무하게 계속 무너지지만 않으면은 뭐 충분히 반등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애매한 구간이죠. 더 이상 계속 치고 가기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밀리면 안 되는 구간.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뭐 추세적으로 계속 가기는 약간 부담스러운 구간이고요. 물론 그런 면은 있습니다. 파생이나 이런 쪽에서 과매수가 나온다 그랬을 경우에는 여기를 다시 뚫어줄 수도 있어요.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고점에 대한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뭐 수급 그리고 또 해외 증시의 어떤 영향 이런 것들이 시장을 만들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특이상 전기전자 업종이 상당히 강했는데요. 자, 업종을 한번 보시면은 전기전자 업종 강했죠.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버티는 흐름이 나오니까 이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죠. 전기전자 업종이 버티면은 또 뭐가 가죠? 지수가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꿔서 말하면 다른 업종들이 약했기 때문에 전기전자 혼자만 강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은 반도체 업종이 강했죠. 반도체 업종 하면은 뭡니까? 역시 서울반도체죠. 서울반도체가 어제도 강했고요. 오늘도 강했어요. 어제 서울반도체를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리면서 가지고 계신 분은 좀 홀딩하자, 그리고 없는 분들 조정받으면 접근하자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서울반도체는 그런 종목이에요. 지수하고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있는 것이죠. 어쨌든 그런 모습이 단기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서울반도체가 워낙 또 시가총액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 서울반도체가 상승했을 때 업종 자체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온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리고 관심 종목 NC소프트 KMW인데요. NC소프트는 보유자는 적당히 매도하시기 바라겠고요. 미보유자는 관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갔어요. 그리고 사실 좀 꺾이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뭐 실적 기대감으로 계속 갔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실적이 주가가 계속 계속 점프할 수 있도록 엄청난 실적이 계속 나오기도 사실 불가능하죠. 예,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보유자는 이제 이 정도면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없는 분들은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리니지 모바일 그리고 리니지 2 모바일 이것들에서 실적이 괜찮게 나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주가에 다 반영이 됐다는 게 상당한 부담이죠. NC소프트는 지금은 그래요. 꺾이지 않으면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갈 수는 있습니다만은 꺾이기 시작했을 경우에는 거기가 이제 추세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불안한 구간이다. 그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KMW는 5G 테마죠. 보유자는 홀딩 후에 매도하시기 바라겠고요. 미보유자는 조정받으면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적에 대한 기대감인데요. 어쨌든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NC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 갔죠. 지금 역사상 최고가를 계속 돌파하고 있는데요. 길게는 2008년부터 그냥 계속 가고 있어요. 정말 많이 갔습니다. 여기에서는 괜히 없는 분들 접근하지 마시고요. 있는 분들도 적당히 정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KMW는 조정받고 다시 움직여요. 이게 고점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조정 얼마 안 받은 것 같은데 8만원에서 거의 45,000원까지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 충분히 받고 반등 나오니까 가지고 계신 분은 조금 끌고 가보세요. 어쨌든 추세적으로 갈 수 있는 테마고요. 없는 분들은 조정받으면은 아래에서 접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역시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서 꺾였을 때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빨리 좀 정리를 하는 그런 대응이 필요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5G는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그 정도로 대응하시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유료형 매매 내역 결과 테마주를 접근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강한 테마주를 접근하고 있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아직까지는. 자, 그리고 내일장 전망, 지수 전망 예상했던 재반등이 나왔고요. 추가 반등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조금 더 반등할 가능성이 있고요. 뭐 물론 꺾일 수도 있겠죠. 고점을 확인을 해야 되는 구간인데 미국을 주목하자. 고점은 미국이 만들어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단기적으로라도 미국이 좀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였을 경우에는 고점을 찍고 이제 한국은 중기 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미국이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고점을 확인하자는 거고요. 충분히 재반등 가능하고요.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그런 움직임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물은 모멘텀 있는 종목 위주로 대응하자. 뭐 이건 변함없고요. 파생은 역시 장중에 좀 과도하게 빠졌네. 그러면은 매수. 그리고 좀 과도하게 반등이 나왔을 때는 하방 공략 후에 끌고 가는 그 전략 가능합니다. 역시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하방은 추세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수 보시면은 지금 뭐 충분히 반등 나왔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시장이 살아있어요. 사실 최근에 시장의 어떤 움직임에 대해서 뭐 여기에서는 자, 파생 같은 경우에 매도해서 끌고 가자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추세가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빠졌었고요. 여기에서는 2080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저점 2080 저점 찍고 반등이 나왔어요. 결국 반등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에서는 금요일에서는 2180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2180 찍고 반등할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반등 나왔어요. 그리고 2250 말씀드렸는데 왔어요. 네, 아직까지는 확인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고요. 또 살아있는 시장에 대한 그 흐름에 대한 또 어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부딪히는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점 같은 경우에는 확인이 필요한 부분, 파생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단타가 마음 편하고요. 그리고 뭐 하방 진입했을 경우에는 밀렸을 경우에는 좀 끌고 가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일부는 수익 실현하고 일부만 끌고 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좀 대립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잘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일요일 또 무료 유튜브 방송에서 좀 자세한 내용을 더 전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시황은 뭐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택촌놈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내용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2월 14일 일일 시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